몇 장이냐?
두 장. 호!
오케이!
Holy mama!
A 두 장이니까.
A가 안 보이게 했어. 거리 좀 하자.
자, 있으신 분.
Thank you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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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끝났나?
아니, 안 끝냈어.
예상됐어.
Thank you.
1이야?
3, 4, 5.
야, 어떻게 이렇게 내냐.
아, 근데 이렇게 됐잖아.
그 두 장이에요?
세장 내렸잖아, 네 명인데.
재밌겠다. 재밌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
한 장 다 내렸는데 한 내렸는데.
또
너?
나는 26점이
28. 형이 더 높아요. K.
오케이!
되겠습니다. 또 배판이네.
아, 나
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차례가 나요, 차례가.
야, 씨, 삐리야.
우! 베베당 베베당.
차례가 나요, 차례가. 어?
에이, 맞겠죠.
180.